게임에 관련된 아무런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토리 시간입니다. 인터넷이 발달한 요즘 같은 시대에는 어디 산속에 들어가 수행을 쌓는 고승이 아니고서야 좋든 싫든 인터넷에서 자주 쓰이는 유행어, 밈을 한 번쯤 들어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게임업계에서는 각종 사건 사고가 터졌던 덕분에 정말 다양한 밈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을 뜨겁게 달궜던 게임과 관련된 밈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누칼협? 아, 오늘 이거 했는데 완전 망함. 진짜 짜증나네. 헤헤, 그러게 그걸 왜 함? 누가 칼 들고 협박함?
누가 칼 들고 협박함? 일명 누칼협은 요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누군가가 불평이나 불만을 할 때 자주 쓰이는 조롱의 말인데요. 이 누칼협의 시작은 이천이십일 년 말 한 로스트아크 커뮤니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로스트아크에는 엔드 콘텐츠 아브렐슈드 레이드가 출시를 예고하고 있었는데요. 이에 일부 고스펙 유저들은 아브렐슈드 레이드에 맞춰 종결 스펙을 갖추기 위해 어마어마한 양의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종결 각인 스펙인 삼삼삼삼삼일에 맞추기 위한 어빌리티 스톤 구칠돌과 십육 돌이었는데요. 아마 로스트아크에 관심이 있거나 관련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유명 스트리머나 유튜버들이 정말 간절하게 빌며 구칠돌이나 십육 돌을 깎는 걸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그도 그럴 게 이 돌을 깎을 확률이 대략 영 점 영칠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누군가는 정말 운이 좋아서 기대도 안 했는데 깎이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수백 수천만 원을 써도 못 깎을 정도로 극악의 확률을 자랑하죠. 그런데 아브렐슈드 레이드가 출시된 지 약 이 개월 후 갑자기 신규 등급인 고대 액세서리가 출시되는데요. 이 때문에 굳이 비싼 돈 들여서 구칠돌을 깎지 않아도 종결 각인 스펙이었던 삼삼삼삼삼일에 맞출 수 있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에 불만을 품었던 한 유저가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님?
이라며 불만을 표했는데
누가 구칠돌 깎으라고 협박함?
라고 다른 유저들이 반박하기 시작했죠. 특히나 아브렐슈드 레이드는 굳이 구칠돌을 깎아 삼삼삼삼삼일에 맞추지 않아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난이도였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들여 구칠돌을 깎을 필요가 없었거든요. 이후 이 문장은 각종 사건 사고가 뻥뻥 터졌던 이천이십이 년에 접어들며 특유의 날선 의미로 일침을 가하거나 조롱하는 데에 사용되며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져나갔고 이천이십이 년을 대표하는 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함? 야, 이번 업데이트 진짜 쩐다. 이 정도면 완전 갓겜 아니냐? 근데 이제 뭐함?
간만에 기분 좋게 내 게임뽕에 심취해 있을 때 갑자기 날아오는 이 한마디에 분위기가 깨지기 마련인데요. 이 밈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가디언 테일즈 커뮤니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가디언 테일즈는 스토리나 연출면에서 많은 호평을 받았지만 그 외 콘텐츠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못해서 기껏 수개월에 걸쳐 준비한 업데이트도 고작 일, 이 주 만에 소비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었죠. 그리고 그런 악순환에 지쳤던 한 유저가 자신들의 상황을 만화로 만들었는데 이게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게 됐습니다. 자신들을 사람이 아닌 침팬지나 우랑우탄에 비유한 점부터 시작해 침팬지들의 찰진 반응과 만화 곳곳에 배치된 공감되는 내용들까지 그야말로 풍자 만화의 극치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특히나 이 만화는 각종 사건 사고가 터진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서며 더욱 뜨거운 관심을 받게 됐는데 이는 재미는 물론 단어 몇 개만 바꾸면 어디에 쓰여도 맞아떨어질 정도로 범용성까지 뛰어난 덕분에 각종 커뮤니티에서 이 만화의 틀을 가져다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외에도 주옥 같은 대사들이 제법 많은데요.
근데 이제 뭐함?
대표적으로 자고로 신앙을 잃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법이며
칼! 이대로만 갑시다!
이 정도면 정말 가디언 테일즈가 망해도 유일하게 남을 명작이라는 평가가 아깝지 않죠?
알빠노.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알빠임?
어떤 일이나 말에 별 관심이 없을 때 우리는 내 알 바 아니다 라는 말을 쓰곤 하는데요. 이런 말 자체는 정확히 언제인지도 모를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된 말이지만 이걸 아주 심플하게 사용하는 알빠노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리그 오브 레전드 스트리머가 방송 당시 같은 팀원이었던 서폿 유저가 아지르를 픽한 뒤 시작템으로 주문도둑의 검을 구매했는데요. 이 아이템을 이용해 골드를 벌어 충전형 포션을 구매하기 위해 탑타워에 뛰어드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다행히도 그의 계획대로 흘러가나 싶었지만 타워에 처형당하는 순간 근처에 적 챔피언이 등장했죠. 이에 아지르의 팀원 중 한 명이
저러면 킬 경험치 들어가나요?
라며 따지자 아지르는 시크하게 알빠노를 시전했습니다. 뭐 실제로 적 챔피언에게 킬 경험치가 들어가면서 방송 중이던 스트리머는 오열을 했지만 그러곤 말건 아지르는 굉장한 실력으로 게임을 캐리하며 그야말로 레전드를 찍고야 맙니다. 그리고 그가 뱉은 한마디인 알빠노는 단어 특유의 무심한 듯 무책임하면서도 당당하고 이기적인 뉘앙스 그리고 찰진 어감으로 다른 방송이나 각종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포르투갈전 당시 한 에스엔에스 유저의 포르투갈 이라는 말에 다른 유저가 이라고 답변하자 하고 쿨하게 받아치는 내용이 주목을 받았고 실제로 대한민국 대표팀이 포르투갈을 이 대 일로 꺾고 십육 강에 진출하면서
이기면 되는 거 아님? 우승 후보임 알빠임? 그러든 말든 나는 내 갈 길 가겠다
와 같은 상남자스러운 의미로 사용되고 있...
개인의 선택.
아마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핫했던 게임계 사건을 하나 뽑으라고 하면 카카오게임즈의 우마무스메 사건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우마무스메의 국내 퍼블리싱을 담당하던 카카오게임즈는 당시 유저 기만에 가까운 운영을 보여주며 유저들을 분노케 했고, 이 때문에 카카오게임즈 측 관계자들과 우마무스메 유저 총대진이 만나 유저 간담회를 진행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약 여덟 시간에 걸쳐 진행된 이 간담회는 카카오게임즈가 유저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이었는데요. 간담회 진행 약 두 시간 삼십 분쯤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픽업 이벤트를 놓쳐서 교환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피해가 없다고 지금 주장하시는 겁니까? 피해를 보셨습니까? 피해를 보시지 않았습니까? 이 질문은 굉장히 핵심적인 질문이었는데요. 당시 우마무스메에는 흔히 인권이라고 불리는 키타산 블랙의 서포트 카드 픽업 기간이 있었고, 많은 유저들이 이 키타산 블랙을 뽑기 위해 혈안이 된 상태였습니다. 그중 일부 유저들의 경우 천장 근처까지 포인트를 모아둔 후 픽업 종료 당일에 로그인이나 데일리 보너스를 통해 나머지 천장 포인트를 모아 키타산 블랙을 뽑으려고 대기 중이었죠. 그런데 뜬금없이 카카오게임즈가 예정 종료 시간보다 훨씬 빨리 조기 점검을 시작해버렸고, 이들이 모아둔 약 육십만 원 상당의 포인트는 고작 천이백 원 정도의 일 회 뽑기권으로 가치가 떡락해버린 겁니다. 그러니 총대진은 간담회를 통해 유저들이 입은 피해를 인정받고자 한 건데, 이에 대한 카카오게임즈 측의 답변이 정말 과관이었죠.
어, 좀 이렇게 표현드려서 개인적으로 아쉽긴 합니다만 그 부분은 고객님 개별의 선택이었고 피해라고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미처 천장 포인트를 교환하지 못한 것은 자신들의 조기 점검 때문이 아니라 개인의 선택이라고 못 박아버린 겁니다. 피해를 본 유저들 입장에선 그야말로 뒷목을 잡을 만한 발언이었는데요. 이 발언은 우마무스메 유저들은 물론 멀리서 사건을 지켜보던 다른 게임의 유저들까지 경악시키며 카카오게임즈가 사과하기 대 자폭하기 중에 자폭하기를 선택했다! 블리자드의 이에이의 에 이은 게임업계 희대의 망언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님폰업, 배우지 못한 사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이렇게 다양한 밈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등장했지만 이 밈만큼 강렬하고 인상적인 밈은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일명 중꺾마입니다. 때는 이천이십이 년 월드 챔피언십 그룹 스테이지 일 라운드 로그전에서 패배한 디알엑스 데프트 선수의 인터뷰가 진행됐는데요. 로그와의 이 라운드 재대결 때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데프트 선수는 오늘 지긴 했지만 저희끼리만 안 무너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인터뷰를 진행한 기자가 인터뷰 영상의 제목을
디알엑스 데프트, 로그전 패배 괜찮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이라고 지으며 이 밈이 시작된 겁니다.
당시 디알엑스는 이천이십이 년 내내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큰 기대를 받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월드 챔피언십 선발전에서 케이티 롤스터, 리브 샌드박스와의 풀세트 접전 끝에 승리하며 사 시드로 진출! play-in 스테이지에서는 오전 전승을 기록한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꺾이지 않는 마음을 보여주고 있었던 거죠. 덕분에 이 문구는 디알엑스 팬들의 마음을 울리며 디알엑스 공식 응원 문구로 사용됐습니다. 아마 여기서 디알엑스의 월드 챔피언십 여정이 끝났다면 그다지 큰 파급력을 낳지는 못했을 텐데요. 하지만 디알엑스는 전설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죠. 로그와의 대결에서 패배해 벼랑 끝에 몰린 디알엑스는 엘피엘 이 시드인 탑 e스포츠를 꺾으며 조별 일 위로 팔 강에 진출. 팔 강에서는 디펜딩 챔피언 이디지를 상대로 초반 이 세트를 내주었지만 남은 삼 세트를 모두 승리하는 기적의 대역전극으로 사 강에 진출! 사 강에선 우승 후보 젠지와의 접전을 벌이며 결승에 진출! 마지막엔 최종 보스 티원과 또다시 접전 끝에 승리하며 미라클 런을 선보인 겁니다. 여기에 중꺾마 인터뷰를 진행했던 데프트 선수 역시 이천십삼 년 데뷔 이후 세계 최고의 원딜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지만 매번 고배를 마시며 월드 챔피언십 우승 기록을 달성하지 못했는데 십 년 만에 극적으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으니 디알엑스 팬들에게는 물론 여러 e스포츠 팬들에게 큰 인상을 심어줄 수밖에 없었죠. 덕분에 각종 게임 커뮤니티는 물론이고 게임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도 사용될 만큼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을 빛냈던 각종 게임 관련 밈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하나같이 입에 착착 감기는 묘한 중독성들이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감동적인 스토리와 좋은 의미가 담긴 데프트 선수의 중꺾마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 그리고 앞으로의 주제들에 대해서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토리 영래기였습니다.